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대한중앙 법무과장 정한아입니다. 최근에 저희 법무법인을 찾아주신 한 중소기업 대표님의 사연입니다. 중소기업 대표님이 저축은행에 대출을 받으러 가셨는데 저축은행 직원이 기존의 다른 은행으로부터 대출 심사를 받고 있는 것이 있는지 이런 여부를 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소기업 대표님께서 엉겁결에 그런 일이 없다라고 대답을 하셨다는데 이 경우에 사기죄가 성립이 될지 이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경제기업법무센터장 이동규 수석 변호사님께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 사기죄가 성립하는지 궁금해 하셨는데 사기죄가 어떤 경우에 성립되나요?
네. 네. 예, 일단 우리 형법 제삼백사십칠 조에서 사기죄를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 사람을 기망하여 자기 또는 제삼자로 하여금 재물을 교부받게 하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게 하는 경우에 사기죄가 성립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적극적으로 어떤 사람을 속이는 행위 말고 그 사람에게 알려야 될 내용을 알리지 않은 경우에도 기망이 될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되는데요. 그 신의칙상 당연히 알려야 되는 경우를 알리지 않은 경우에도 기망에 해당해서 사기죄가 성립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대출 심사에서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알리지 않은 것도 사기죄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네. 예. 실제로 이 사안이 문제가 돼서 대법원까지 올라가게 됐는데, 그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이제 판단을 할 때 이 여기서의 말하는 기망은 적극적, 소극적 행위를 불문하고 소극적 행위를 하는 것은 신의칙상 당의 거래관계에서 당연히 알려야 될 내용, 그 사실을 알았다라고 하면 이러한 행동을 하지 않았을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러니까 그러한 사실을 대출 심사를 하는 그 은행 직원이 알았다고 하면 대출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걸 알리지 않은 경우에 신의칙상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해서 기망행위에 해당하고 사기죄가 성립한다고 봤는데, 실제로 문제가 된 사례에서도 중견기업의 대표분께서 다른 저축은행의 그 대출 심사를 이미 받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또 다른 저축은행에서 또 대출을 받고자 해서 어, 대출 심사를 신청을 했는데 그 직원이 다른 곳에 혹시 대출 심사 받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봤습니다. 그 대표님이 이제 그거를 얘기를 안 하신 거죠. 그리고 결국에 대출이 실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회사가 어, 파산하게 됐는데 결국에는 그래서 그때 요게 사기죄가 성립하는지 여부가 문제가 됐는데 알려야 될 사실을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소극적 기망 행위에 해당해서 어, 사기죄가 성립한다라고 판시한 사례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적극적으로 사기를 치지 않더라도, 적극적으로 속인 게 아니더라도 사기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 이처럼 경제범죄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것으로 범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예상치 못한 경제범죄로 처벌을 받을 위기에 처해 있다면 법무법인 대한중앙 기업경제법무센터와 함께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